자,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지코바 순살 소금구이 하나, 순살 양념구이입니다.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소금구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예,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고. 자, 다음 양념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소금. 아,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떡 한번 보여드릴게요. 맛있겠죠? 음료 한잔 해주겠습니다.
매니저님 hi. 나 메뉴 결국에는 지코바로 결정했음. 붕아 붕아. 매니저님, 저 결국에는 지코바 먹는 걸로 정리했어요. 진짜 저 이번까지만 먹고 오늘이 사실 마지막 먹방입니다. 지코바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나 진짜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자, 여러분, 이게 마지막 먹방 영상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먹방 영상을 좀 자주 올리긴 했는데, 아니 오늘 몸무게 그 체중계 올라가 봤는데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오늘 진짜 마지막 먹방하고 살 빼야겠다 싶어가지고 아 일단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지코바? 맞아, 비싸. 너무 비싸. 매니저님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 테이크아웃 해봐요. 그거 2,000원인가 할인될걸? 와, 이거 순살 소금구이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은 아마 지코바 순살 그 양념이 이제 근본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순살 소금구이도 맛있습니다. 밥 먹었어? 아, 소금구이 맛있네요, 진짜. 방금 밥 먹고 밥 먹었지 말입니다. 잘했어. 진짜 오늘까지만 먹겠습니다. 진짜 딱 오늘. 아, 나 최근에 먹방을 너무 자주 하긴 했어요. 햄버거 신메뉴가 너무 많이 나오긴 했고. 아예 나 진짜, 아, 살 너무 많이 쪘어. 안 돼. 오늘 체중계 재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와. 오늘 지코바 두 마리만 먹고 깔끔하게 진짜 다이어트 시작하는 거야. 좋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다음 먹방부터는 이제 샐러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부터 다이어트 유튜버입니다. 자, 뒤에 이 크로마키 보이시죠? 이 크로마키랑 비슷한 그 풀떼기만 올라갈 겁니다. 진짜로.
아니, 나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진짜. 아, 여기 찍는 거 안 보여드렸구나. 이거 소금이에요, 소금. 매니저님, 내일 출근이잖아. 빨리 자요. 얼른 쉬셔. 아, 설마 KT 져서 그런 거야? KT는 망했어요, 제가 봤을 때. T1이 잘해. 어쩔 수가 없어. T1이 잘했어, 오늘. 꿀잠 주무십시오, 매니저님. 어쩔 수 없어. T1이 너무 잘해서. 빰. <clears throat> 굿밤, 굿밤, 매니저님. 이거 뭐야. 정신 차려보니까 이게 마지막 소금구이입니다. 무 하나 올려주고.
자, 콜라 한잔 해줄게요. 자, 국밤, 국밤. Bye, bye. 잘 자요. 잘 자요 해줘. 잘 자요, good night. 자, 바로 양념 먹어보겠습니다. 나 그 노래 좋아하는데, 잘 자요, good night. 그거, B1A4. <clears throat> 잘 자요, good night. 그거. 나중에 노래 컨텐츠도 한번 해볼까? 아, 좋습니다. Bye. 아, 근데 이거 좀 매운데요? 콜라 한잔 해주겠습니다. 매운데, 매운데? 매워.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게 지코바가 좀 매운데요? 원래 매웠나요, 이거? 아, 이거 좀 매운데? 진짜? 채팅 사라졌다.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너무 매워가지고 콜라 한 잔만 잠깐 먹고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맵다, 진짜. 너무 매운데? 아, 이거 소금구이랑 번갈아 먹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죠, 여러분들?
매니저님, 나 그 응급실에, 나 만약에 방송 중에 쓰러지면 나 여기 주소 알죠? 나 119 불러줘야 돼요? 알았지? 아, 매워. 아, 근데 맛있다. 지코바가 원래 매웠나요? 와, 난리 났다, 진짜. 자, 라스트 콜라 한 잔 해주겠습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최근에 햄버거들이 1월에 좀 신메뉴가 많이 나와서 네, 먹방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네, 오늘 좀 지코바 순살 두 마리를 먹고 이제 다이어트를 조금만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먹방 이게 사실상 마지막인 것 같고요. 샐러드 먹방은 보고 싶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네, 아니면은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샐러드 먹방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먹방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매운데? 와, 너무 매운데요?